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죄송합니다. 다신 그런 일 없을 겁니다.
피곤하네요. 먼저 일어날게요.
혜린 씨, 한 번에 8kg씩 들여오던 거 10kg로 늘리시죠. 초과된 재료비는 일본이 아니라 우리가 부담하는 걸로 하고요. 예,
그란도 프라자 호텔로 와라. 중국 쪽도 함께.
알겠습니다. 같이 가겠습니다.
호텔로 어디서 만날지는 이따 다시 알려주마.
직원들 동행해도 되겠습니까?
수행원 한 명만.
성격이 좀 소심하신가 봐요.
일본에서 우리가 경찰의 감시를 받기 시작했어요.
미스리라고 불러도 되겠어? 나는 김화성이라고 하오.
정 사장님 아버지 되시죠?
하하하하. 나는 김씨인데
정글주로 狭間ない取引を望むのかと聞いていますか。
내가 왜 굳이 기철이를 운반책으로 세우면서 부자로 만들어 줬는지 아시오? 우리 유식과 금미의 청장 자리가 내 눈앞에 있어. 마약 장사 같은 걸로 엮이면 곤란하지. 내가 한국에 친구들이 많으니까 그 중에서 하나를 고르면 되고, 문제는 미스리가 그 사람에게 지금과 똑같이 좋은 물건 잘 만들어서 잘 전달해 주는 거, 그렇게 해주실 수 있는지.
근데 이건 원래 내 마음대로 온 거잖아요. 한국 사람 누구한테 물건을 줄지 순전히 내 마음인데.
이제 미스리의 결정을 따라야지.
저기는 내가 막을 테니까 너는 저기 안에 계신 분들 모시고 다
야!
경찰 왔다고. 경찰, 폴리스, 어? 경찰, 빨리 도망가라고. 도망! 형사님, 어쩐 일이십니까?
어쩐 이런 새끼야. 또 볼 거라고 했지 내가. 야, 정기철이 저기서 뭐하냐?
지금 비즈니스 중이십니다.
비즈니스는 지랄하고 이 씨발. 비켜. 비키라고. 어? 야, 동작 그만! 거기 안 서! 거기 안 서, 이 새끼야! 이 새끼가 미쳤나 이게.
아, 형사님. 왜 그러십니까?
쳤어? 쳤어? 그럼 어디 자수하러 왔다고 하니까 어? 대가리 들고 네 죄를 한번 쫙 읊어봐라.
제가 상황 파악도 못하고 주제 넘게 대한민국 공무원 몸에 손을 댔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뭐라고 했어? 다시 한번 씹으려봐. 뭐라 그랬어?
아니, 형사님도 운동 꽤나 하신 것 같은데, 아, 그 운동부 출신이면 솔직히 아, 그 깡패 아니면 형사질 아닙니까? 예?
그래서 어?
아, 아니 솔직히 형사님이나 나나 별반 다를 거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운이 좋으니까, 예? 운이 좋으니까 이렇게 서로 위치가 바뀌어 있는 거지. 아니 형사님, 아 이게 뭡니까 지금 깡패도 아니고. 아 형사님, 아 진짜 이씨 안 쪽팔리냐? 아 형사님 이거 좀 놓으세요.
기가 보자 보자 하니까 씨.
이 강남서에서는 이런 일이 비일비재한가 보죠? 과장님?
아닙니다, 부장검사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책임지고 저희 부하 직원들 철저히 관리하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한 번만 노염 푸시죠. 예. 주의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운 진짜 좋아. 어? 아니 그 황민구한테 얻어맞고 있는데 딱 타이밍 좋게 부장검사 들어오고, 그치? 응? 야, 그 경찰 누나가 부장검사한테 이렇게 전화해주고 그런 거 아니냐?
너는 뭐 승호 풀려나서 뭐 기분 나쁜 거 있냐?
아 형, 그 호텔에 형사들 잠복하고 있었어.
무슨 일로 여기까지?
권승호라고 있습니다. 걔가 그 유희정하고 국민학교 동창이라고 하는데 그게 맞는지, 그 유희정은 정말로 원주에 산 적이 있는지, 살았다면 권승호 옆집이 맞는지.
저 근데 원래 부동산 보러 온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기와집도 부동산이니까?
미행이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확인하려고 여기까지 오신 거 아니고요?
우리 맛있는 거나 먹으러 갈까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아, 이런 데 올라오면 옷을 좀 신경을 써야지. 뭐야 이게? 예? 고생하십니다. 예. 갑시다. 갑시다.
형사들한테 뭐라 그랬냐?
저 <laughs> 뭐라고 했겠습니까, 형님?
아니, 지네가 먼저 그러더만. 그 태호에서 히로뽕 살 수 있는 소문 있는데 뭐 아는 거 있냐고.
그래서?
저 아무 말 안 했어요.
그러고 나서 태호가 털렸는데.
와. 그럼 지금 뭐 저 때문이라는 겁니까, 형님 지금?